저는 소득주도성장특별위원회에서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유선입니다. 예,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에 소득 불평등이 확대 심화 내지는 노동시장의 양극화, 이거는 우리 사회의 최대의 현안 문제였다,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소득 불평등의 확대 문제에 대해서 보다 좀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는 이 소득주도 성장 정책, 이걸 갖다가 주요한 정책 의제로 좀 제기를 했고요. 저희 위원회 같은 경우는 그 같은 소득주도 성장을 갖다 뒷받침하기 위한 일정한 좀 자문기구로서 설치가 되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주로 좀 초점을 맞추는 것은 어떻게 하면 가계소득을 일단 늘릴 것인가, 그 다음에 재분배 정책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복지지출을 확대할 것인가, 그리고 사람에 대한 투자를 어떻게 하면 확대할 것인가 하는 것에 주로 좀 초점을 맞춰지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K 양극화라다 우리라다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보면 지표상으로는 분배 구조는 좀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. 일단은 우리 사회에서 한동안 가장 핫하게 얘기했던 부분이 노동시장 양극화 아닙니까? 근데 이제 지표로 보면은 일단 저임금 노동자 비중이 얼마나 되느냐 하는 부분이 있는데, 그 부분이 과거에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미국과 더불어서 가장 높은 수준이었어요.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. 그러다 그 부분이 최근에 같은 경우 한 십육 퍼센트 정도로 해서 상당 부분 좀 개선이 되었습니다. 그와 더불어 가지고 이 임금에 있어서 보면은 이제 상위 십 퍼센트하고 하위 십 퍼센트하고 임금이 격차가 몇 배가 나느냐 이런 부분이 있는데, 그 부분 역시 한 사 점 오 배, 한 삼 점 사 배 정도로 지금 상당 부분 그 격차가 좀 축소된 것으로 나오고요. 노동소득 분배율 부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외환위기 때 한 육십이 점 오 퍼센트 갔다가 지난 한 이십여 년 동안 거의 그 선 갖다 넘어서지를 못했거든요. 이천십칠 년까지도 육십이 퍼센트에서 그 선 갖다 못 넘어섰는데, 최근에는 빠른 속도로 노동소득 분배율이 개선돼 가지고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 한 육십칠 점 오 퍼센트 해가지고 상당히 좀 빠른 속도로 개선되고 있습니다. 그 이와 더불어서 가구소득에서도 보면은 일단 이제 가처분 소득이 최종적인 소득일 텐데요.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빠른 속도로 개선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그러니까 소득주도성장 하면은 많은 분들이 최저임금 인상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이 시장 소득 갖다 개선함에 있어 가지고는 노동시장 내에서의 임금 불평등이나 격차 갖다 축소함에 있어서는 최저임금이 상당 부분 기여를 갖다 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에 최저임금이 한 십육 점 사 퍼센트 오르고 이천십구 년에 한 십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올랐는데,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이제 저임금 노동자 비중이라든가 임금 격차라든가 하는 부분이 상당히 좀 빠른 속도로 좀 축소된 것으로 나오고요. 가구 전체 소득으로 해가지고 보면은 특히 재분배 정책을 통해 가지고 이 기초연금이라든가 기초생활보장이라든가 또는 재난지원금이라든가 이와 같은 것의 효과에 의해 가지고 보면 가처분 소득 같은 경우도 상당히 빠른 속도로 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코로나 위기가 오고 나서 보면은 고용 취업자 수가 대폭 감소했었죠. 근데 최근에 보면은 코로나 위기가 도래하기 직전 상태로 취업자 수는 거의 회복된 것으로 봅니다. 그런데 그 과정에서도 약간의 인구 증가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 가지고 고용률은 아직 코로나 위기 직전 상황 같다 회복은 못했다, 좀 이렇게 보이는데, 고용의 양이라든가 취업자를 더 늘리기 위한 노력도 좀 기울여줘야 되는데요. 그런데 이것보다 더 이제 커다란 문제는 고용의 질 자체가 좀 상당히 악화되는 측면이 나타나요. 대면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 자체가 좀 어렵고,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반복되고 하다 보니까 업주들 같은 경우에 사람을 채용하려고 해도 안정적으로 좀 채용하기가 좀 어려운 조건이잖아요. 최근에 고용이 늘어나는 부분 같은 경우는 거의 정규직 채용은 거의 별로 없고 비정규직 채용으로 좀 대폭 늘어나는 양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하면 고용의 질을 갖다 좀 개선하고 좀 안정화시킬 것인가 하는 게 앞으로는 좀 주요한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. 보면은 앞서 이제 최저임금 인상을 갖다 통해서 시장 내에서 임금 격차도 축소하는데 일정한 성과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른 나라에 비하면 격차가 매우 큰 편입니다. 그 면에서 같은 경우 앞으로도 임금 격차 더 축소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일 필요가 있는데, 과거처럼 최저임금마다 대폭적인 인상을 한다든가 하는 것을 다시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이다. 그런다고 하면은 임금 격차를 축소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 수단을 패키지로 마련해 가지고 그 부분을 좀 종합적으로 좀 추진할 필요가 있지 않냐, 좀 이렇게 보이고요. 그 부분은 뭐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연대임금 정책 이런 부분 좀, 좀 강하게 좀 추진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요. 그와 더불어서 앞서 이제 가처분 소득을 갖다 개선함에 있어서 재분배 정책이 좀 상당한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이고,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 필요성이 좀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확장적 재정 지출을 통해서 복지 정책을 갖다 보다 좀 더 강화시켜 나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.
소득주도성장 정책이라고 하는 네이밍을 차기 정부에서 주요한 정책 의제로 설정할 것인지 아닐 것인지는 차기 정부의 몫이다, 일단 이렇게 보이는데, 저기 네이밍하다 쓰느냐 안 쓰느냐에 관계없이 소득주도성장 정책을 통해서 구현하고자 했던 그 정책 방향은 어느 정부나 그것은 저기 요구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, 일단 이렇게 봅니다. 그러니까 저소득층의 가계소득을 다 끌어올려야 된다 하는 것은 뭐 어느 정부가 들어서도 그건 나름대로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요. 그 사회안전망을 구축하고 복지 지출을 확대해야 된다 하는 건 역시 마찬가지일 것이다. 그리고 사람에 대한 투자를 늘려야 된다 하는 건 역시 이제 어느 정부가 들어서나 그건 피할 수 없는 과제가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